자, 냉동만두계의 빅매치 해태 고향만두 대 CJ 비비고, 여러분들의 선택은? 네, 안녕하세요. 클레이TV 클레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냉동만두 준비해봤어요. 냉동만두 중에 양대산맥이라고 불리우는 고향만두 왕교자 골드 준비해봤고요. 제일제당의 비비고 왕교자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냉동만두에 대해서 좀 조사를 좀 해봤어요. 1980년대 초에 도투락 만두란 이름으로 처음으로 사업을 시작을 했대요. 아이스크림 시장의 큰손이었던 해태제과가 냉동만두의 신화를 시작했죠. 그때부터 현재까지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쭉 절대 1위 자리를 뺏기지 않았었는데요. 자, 오른쪽에 있는 비비고 왕교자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고향만두보다는 역사는 굉장히 짧아요. 제일제당에서 2014년도에, 정확히 2013년도 12월에 비비고 왕교자를 출시를 했는데요. 출시 2년 만에 월 매출 100억, 출시 5년 만에 누적 매출 5천억, 이 어마어마한 판매량으로 부동의 1위였던 고향만두의 순위를 빼앗아 버리게 되죠. 아, 그렇다고 해서 고향만두가 많이 안 팔린 건 아니에요. 해태 고향만두 같은 경우는 원조 냉동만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역사가 긴 만큼 누적 매출은 1조 원이 넘는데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만두의 공통점, 왕교자. 1980년대 초 도투락 만두로 시작했던 해태제과의 냉동만두는 일반 교자만두였어요. 일반 교자만두의 경우에는 13g에 한 입에 먹기 쉬운 그런 사이즈의 냉동만두였는데요. 이 냉동만두와 경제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1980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던 해태제과의 도투락 만두 같은 경우는 교자만두로 시작을 했어요. 교자만두로 시작을 했는데 2008년도 경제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이 작은 교자만두보다는 좀 더 큰 사이즈 왕만두가 인기를 끌게 되었죠. 왕만두 같은 경우는 기존의 13g이었던 교자만두보다 약 5배 이상인 70g의 왕만두를 제작해서 판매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도 해태제과에서, 즉 고향만두가 선두를 이끌었죠. 그러다 왕만두의 경우는 만두의 부피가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작은 교자만두보다 만두피가 두꺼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만두 안에 있는 만두 소의 맛을 제대로 살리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돌아온 게 옛 교자와 사이즈가 큰 왕만두의 하이브리드 왕교자가 탄생하게 됐죠. 네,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 만두들을 19년 8월 27일 동네에 있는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은 만두를 이렇게 한 팩씩 갖고 왔는데 1+1 2팩의 가격이 고향만두의 경우는 7,990원, 비비고의 경우는 8,490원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만두의 중량과 칼로리 비교입니다. 해태 고향만두의 경우는 총 내용량 480g, 100g당 칼로리 215칼로리, CJ의 비비고의 경우는 총 내용량 490g, 100g당 210칼로리입니다. 둘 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만두 크기의 비교입니다. 저는 만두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크면 한 입에 넣기 힘들고 너무 작으면 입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만두를 뜯어서 만두 크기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만두를 한 개씩 꺼내봤는데요.
사이즈 차이가 좀 나네요. 확실히 오른쪽에 있는 비비고의 사이즈가 좀 더 커요. CJ 비비고가 사이즈가 좀 더 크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한 입에 먹을 거라면 고향만두 사이즈가 전 적당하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만두의 크기까지 비교해 봤는데요. 분명 크기도 중요하고요, 칼로리도 중요하고요, 가격도 중요하고요, 역사까지 중요해요. 그러나 이건 뭐? 음식이에요. 맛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두 개의 만두를 찐만두로 해서 먹을 생각입니다. 그럼 음식 준비하고 올게요. 여러분, 찐만두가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이 보시는 왼쪽에 있는 만두가 해태 고향만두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만두가 CJ 비비고입니다. 네, 만두는 김치랑 먹어야 또 맛있잖아요. 네, 우선 고향만두 하나랑 비비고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선 일단 고향만두요. 당면이랑 고기랑 채소가 골고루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만두피랑 소가 좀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확실히 만두피에 비해 좀 소가 좀 적게 들어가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번엔 CJ 비비고 만두. 아, 뜨거워. 사실 만두를 찌는데 이거 한 판에 다 찔 수가 없어서 고향만두를 먼저 찌고 비비고를 쪘거든요. 그래서 고향만두에 비해 비비고가 지금 훨씬 많이 뜨거운데요. 그 다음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확실히 만두소가 그렇게 꽉 차 있는 느낌은 없는데요. 확실히 그건 있어요. 이 채소의 향이 좀 더 강하다? 고향만두에 비해 채소의 향이 좀 더 강한 비비고가 저는 입맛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다시 고향만두 한 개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비비고가 채소의 향이 좀 더 강하다 그러면 고향만두 같은 경우는 고기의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다시 비비고.
여기 보이시면 채소의 녹색 부분, 녹색 채소. 확실히 왜 젊은 사람들이 비비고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더 맛있어. <laughs> 솔직히 더 맛있어요, 이게. 제 입맛에는 이게 좀 더 훨씬 더 맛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고향만두가 맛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고기 맛을 좀 더 원하거나 채소의 향이 좀 더 싫으신 분, 그런 분들은 고향만두를 픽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두 개의 만두의 맛을 비교했을 때 결론은 둘 다 나쁘지 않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이 채소와 고기의 컨비네이션은 CJ 비비고가 더 맛있다 라는 결론입니다. 일단은 더 먹어봐야겠죠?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김치를 둘 다 맛있어요. 또 만두는 많이 입에 많이 넣어서 입에 꽉 차게 먹어야 또 맛있거든요. 이번엔 비비고. 김치를 올려서 진짜 맛있다. 여러분, 만두가 찢어졌어요. 근데 원래 찢어지고 터진 만두가 진짜 맛있는 거 아세요? 근데 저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는 넓은 입을 이용해보세요. 김치. 고향만두. 와, 진짜 맛있는데? 대박인데요?
김치가 여러분, 사실 만두는 라면, 김밥 혹은 중화요리, 분식, 중식, 한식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식 같은 경우는 우리 떡국, 만두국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중화요리 같은 경우는 군만두, 물만두 많이 먹고요. 김밥나라 혹은 김밥천국에서 고기만두 한 판, 김치만두 한 판 이렇게 해서 먹잖아요. 그래서 만두는 어떤 음식에도 진리인 것 같아요. 나 이제 한 개씩 남았는데 와. 김치는 또 찢는 맛, 찢는 맛, 뜯는 맛이네. 자, 오늘은 해태 고향만두와 CJ 비비고를 먹어봤어요. 왜 두 브랜드의 만두가 냉동만두의 양대산맥인지 알 것 같아요. 왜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누적 매출 1조 원이 넘었는지, 왜 5년 만에 누적 매출이 5천억 원이 넘었는지 냉동만두의 맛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최고의 냉동만두는 어떤 만두인가요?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클릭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영상은 어떤 음식으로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생각을 재밌게 해줄지 많은 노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클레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